김치해물밥 한번 짝 먹어볼까요?
맛을 볼까요?
예, 한번.
자, 보실까요? 밥이 잘 됐는지.
예.
자, 보실까요?
와,
잠깐만요.
야, 이 정성으로 육수 해갖고 어 이걸로 잡으셨으니 이건 뭐.
맛이 어떨지 모르겠네요. 어떠세요? <laughs> 괜찮으세요?
야, 야, 야. 지금까지 먹었던 뭐 콩나물밥, 뭐 굴밥, 뭐 이- 이거랑 또 완전히 다르네요. 야, 이렇게 다양한 게 들어갔는데? 음,
아, 계속 퍼먹고 싶지 않아 저거?
음,
맛있네요.
아유, 다행이네요.
담백하고.
음.
야, 기가 막힙니다. 오늘 뭐 먹지?
매주 월요일.
목요일 같이 해볼까요?